네, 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의 김민욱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X5 모델입니다. 어, 그 중에서도 그냥 일반 평범한 엑스 파이브가 아니라 M 퍼포먼스 모델 엠 육십 아이 모델이고요. 이번에 출고하시는 고객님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만 세대째 구매를 하시는 고객님이세요. 그래서 기존 차량도 직전 차량도 엑스 파이브 사십아이를 타시다가 X5 모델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셔서 두 번째, 세 번째 차량도 다시 또 X5 모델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고성능 모델 팔 기통 차량인 사천사백 씨씨의 엠 육십 아이 모델을 선택을 해주셨고요. 마지막 내연기관을 이제 팔 기통으로 한번 타보고 싶으시다고 하셔서 선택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M 퍼포먼스 모델뿐만 아니라 X5 모델 같은 경우는 어, 누적 판매량에서도 SUV 수입차 중에서도 누적 판매량이 가장 많은 모델이기도 하고 BMW 내에서도 베스트셀러인 만큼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출고에 앞서서 간단하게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앞서 보이시는 모델 같은 경우는 X5 엠 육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천사백 씨씨의 팔 기통 고성능 모델이고요. 네, 먼저 전면부 kidney 그릴이 블랙 무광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릴에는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M 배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성능 모델인 만큼 엔진의 열을 빠르게 식혀줘야 되기 때문에 상시 오픈되어 있는 그릴이 적용되어 있어요. Active Airstream kidney 그릴은 적용되지 않았고요. 상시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헤드라이트도 좀 봐주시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고성능 모델이다 보니까 블랙 섀도우 라인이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장 컬러인 블랙 사파이어 컬러와 무광 블랙 그릴, 그리고 블랙 섀도우 라인까지 해서 굉장히 잘 어울리는 옵션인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이동해서 air breather에도 M 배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엠 육십 아이 로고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휠도 한번 보시면 굉장히 크고 멋있습니다. 이십이 인치 휠에 레드 캘리퍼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일반 M 스포츠 모델 대비해서 차별화된 캘리퍼가 특징입니다. 네, 그리고 위쪽으로는 또 사이드 미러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도 M 전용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약간 부리 형태로 튀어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고성능 모델임을 약간 나타내는, 스포티함 나타내는 특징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뒤쪽을 한번 보시면 양쪽으로 Y자 형태의 리어 램프 디자인이 굉장히 입체적이고 어, 깔끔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라이트를 한번 자세히 한번 봐주시면은 이렇게 BMW 로고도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에서 밀고 있는 이런 고급스러운 패턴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 차량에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범퍼 하단부를 보시면 머플러가 양쪽에 두 개씩 이렇게 쿼드 머플러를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더욱더 스포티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파이브의 일반적인 모델 같은 경우는 오 인승과 칠 인승 이렇게 선택하실 수가 있는 모델들이 있는데 이 엠 육십 아이 모델 같은 경우는 오 인승으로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도 한번 보여드리면 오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일반 X5 오 인승 트렁크 공간과 적재 공간 동일한, 동일한 사이즈인 육백오십 리터 적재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X5 오 인승 모델 같은 경우는 luggage 스크린이 전동으로 이렇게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전동으로 luggage 스크린을 작동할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동으로 펼치거나 접거나 적재할 수 있고, 칠 인승 모델에는 수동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luggage 스크린은 작동을 했을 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트렁크가 열려 있기 때문에 앞쪽에 살짝만 열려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문을, 트렁크 문을 닫게 되면 안쪽 보시면 끝까지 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엠 육십 아이 X5 모델의 실내입니다. 어, 엠 육십 아이 고성능 모델답게, M 퍼포먼스 모델답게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렇게 M 스티치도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런 디테일 포인트들이 굉장히 약간 뭐 퍼포먼스 모델 구매하시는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되게 중요한 요소거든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M 퍼포먼스 모델을 잠깐 탔었었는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한 요소여서 굉장히 멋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바워스 앤 윌킨슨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스피커라고 해서 천오백 와트대의 하이엔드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높은 퀄리티의 음질을 경험하실 수가 있고요. 인테리어 trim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렇게 carbon fiber trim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굉장히 멋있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sky lounge 선루프라고 해서 ambient light 색상에 따라서 천장에서도 이제 선루프에서 불빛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야간 시에는 좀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연출까지 가능한 옵션입니다. 네, 이 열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메리노 가죽의 타르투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굉장히 부드러운 착좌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색상도 블랙 색상과 굉장히 잘 어울려서 이 블랙 사파이어와 메리노 타르투포 조합 자체가 굉장히 인기 많은 색상입니다. 그리고 패밀리카답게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sunblind 같은 경우도 다 적용이 되어 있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X5 엠 육십 아이 M 퍼포먼스 모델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차량에 대한 제가 말씀드리지 못한 장점들이나 매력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직접 경험해 보시고 시승도 해보시면 또 다른 뭐 매력이라든지 이렇게 느끼실 수 있으니까요. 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또 추가적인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